의정부시는 16일 예술의 전당에서 제3회 의정부시 평생학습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개최하게 된 것을 시민 여러분과 함께.
이날 현장에는 안병용 의정부시장과 많은 내빈들이 참석했는데요. 안 시장의 개회사가 축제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안 시장은 이번 축제로 시민 모두가 학습의 즐거움을 느끼길 바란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뒤이어 여성 7인조 여울림밴드의 축하 공연이 이어졌는데요. 신나는 드럼부터 감미로운 보컬까지 열정적인 무대로 행사 전부터 시민들의 흥을 한껏 돋우었습니다. 현장에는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볼거리가 다양했는데요. 동주민센터와 학습동아리 등이 함께 모여 다양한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체험관이 운영됐습니다.
저희 의정부시가 2013년도에 교육부로부터 평생학습 도시로 지정을 받고 나서 저희가 2014년도부터 금년도 이제 3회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평생학습박람회는 성인학습 위주로 했었던 어떤 기관을 떠나가지고 전 세대가 1, 2, 3세대가 아우르는 그런 어떤 학습 축제장으로 전 시민이 동참할 수 있는 그런 행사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재능나눔 놀이터에는 제기차기 등 즐거운 전통놀이 체험들이 마련됐는데요. 이처럼 다양한 즐길거리로 아이와 부모가 모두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참 작년에도 참 유익했거든요. 그래서 올해도 찾아서 오게 됐습니다. 작년에는 애들이 너무 어려가지고 사실은 체험을 이제 많이는 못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애들이 좀 커서 그런지 체험하기도 좋았고 작년이나 올해랑 비교했을 때 뭐 작년에도 좋았는데 올해는 좀 더 유익했던 것 같아요.
한편에선 같이 나눔 바자회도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무엇보다 영아원 복지기금을 마련하기 위한 의미 있는 나눔이라는 점에서 시민들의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이 밖에도 지문으로 확인하는 적성검사와 부채 만들기, 핸드드립 커피 만들기 등 평소에 쉽게 접할 수 없던 다양한 프로그램을 학습할 수 있었습니다. 아울러 행사를 구경하며 출출해진 배를 달래줄 먹거리 장터도 인기였는데요. 매콤한 떡볶이부터 따뜻한 국물의 어묵까지 온 가족의 입맛에 딱 맞는 다양한 음식이 준비돼 있었습니다. 이번 평생학습 박람회는 남녀노소 상관없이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체험학습이 마련됐는데요. 한 해 동안 시민들이 이룬 평생학습 성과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축제 한마당이었습니다. 의정부시 평생학습 박람회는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가득했는데요. 오늘 참석하신 시민 모두가 배움의 즐거움을 느끼셨길 바랍니다. 의정부TV 박수연입니다.